2021년 인텔의 CEO가 바뀌었습니다. 인텔의 여덟 번째 CEO 팻 겔싱어는 2005년 이후 첫 개발자 출신의 대표였습니다. 당시 엔비디아의 젠슨 황, AMD의 리사수, 공대 출신 CEO들이 기술기업에서 승승장구하고 있던 시기다 보니 개발자 대표에 대한 기대치가 굉장히 높았던 시점인데요. 이런 분위기에 따라 인텔의 CEO 교체는 역시 기대감을 크게 가져왔었습니다. 하지만 이 기대는 불과 4년 차가 되는 해에 모두 무너지게 됩니다. 인텔은 2021년부터 파운드리 시장에 재진출을 선언하면서 투자를 엄청나게 늘렸습니다. 공식 발표된 투자 현황을 보면 취임하기 직전인 2020년 5월부터 24년 4월까지 인텔이 미국에 투자한 금액만 무려 1,000억 달러가 넘어가는데요. 실제 글로벌 투자 금액은 그 이상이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4년간 한화로 치면 약 1,500조 원을 쏟아부은 건데요. 기업의 규모를 생각했을 때 어마무시한 투자가 들어간 건 사실이죠. 하지만 이러한 투자가 들어갔음에도 불구하고 인텔은 점점 나락으로 빠져들었습니다. 2024년 2분기 어닝 쇼크가 크게 오면서 24년 8월 2일 하루 만에 26%의 주가가 폭락했으며 지속적으로 좋지 않았던 실적과 과도한 투자로 재정 악화가 심했던 만큼 팻 겔싱어는 퇴임하게 됩니다. 이때부터 인텔의 매각설이 본격적으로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업계에서는 경쟁사 혹은 사모펀드에 의해 인수될 가능성이 크다라는 분석을 하기 시작했는데요. 브로드컴, TSMC 등 기업들이 인수 가능한 기업으로 언급이 되기도 했었습니다. 인수 가치는 약 340조 원. 현재 매각에 대한 가능성은 점점 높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오늘 대한민국에서도 삼성전자의 움직임이 본격적으로 시작되었습니다. 기존 삼성전자가 미래사업 발굴을 위해서 설립했던 신사업 태스크포스팀 3년 만에 팀으로 드디어 격상이 되었습니다. 2016년 이후로 자취를 감췄던 대형 인수합병에 속도가 붙을 것으로 보여지는 상황인데요. 물론 삼성전자가 직접 인텔을 인수할 수는 없을 겁니다. 현재 보유 자산은 현금으로 약 100조 원 정도를 확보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 삼성이 340조 가치를 가지고 있는 인텔을 삼키기에는 너무나도 리스크가 큰 상황입니다. 그러면은 어떤 움직임을 보일 가능성이 높을까요? 브로드컴과 손잡을 가능성이 높다고 보여지는 상황입니다. 현재 삼성전자는 브로드컴과 관계를 더욱 돈독하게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공동투자 또는 협력 방식으로 사업이 추진될 가능성이 정말 높은 상황인데요. 트럼프 대통령의 압박에 강한 시점인 만큼 어떤 부분이든 투자 협력에 대한 기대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인텔 매각에 대한 수혜가 기대되는 기업 중 현재 주목할 수 있는 기업은 무엇이 있을까요? 오늘 소개드릴 기업 두 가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기업은 퀄리타스 반도체가 있습니다. 퀄리타스 반도체는 인공지능 및 반도체 설계 기술을 기반으로 고성능 반도체를 개발하고 있는 국내 기업입니다.
인텔의 반도체 사업 변화에 따라 새로운 시장 기회를 확보할 가능성이 정말 높은 상황입니다. 특히 AI 가속기 그리고 엣지 컴퓨팅 반도체를 주력으로 연구 개발하고 있어 차세대 반도체 시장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보이는데, 성장성을 현재 기대를 해봤을 때 지금 가치 대비해 2배 이상 상승 여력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선호주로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기업은 인텍플러스가 있습니다. 해당 기업은 반도체 검사 장비 제조업체입니다. 인텔의 설비 그리고 패키징 기술 변화에 따라 공급망 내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는 기업인데요. 반도체 공정 내 불량 검사 및 정밀 검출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데 향후 반도체 산업에서 중요성이 커질 수 있는 기업입니다. 특히 반도체 패키징과 3D 적층 기술의 발전에 따라서 정밀 검사 솔루션의 수요가 급증하고 있는데요. 인텔이 매각되면서 반도체 생태계가 변화하게 되면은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기업 중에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인텍플러스 같은 경우는 과거 5만원에 육박하던 주가가 현재 만원대 초반까지 하락했는데 저가 매수 기회로 충분히 접근이 가능한 상황입니다. 지금 소개된 두 개의 기업은 최선호주로서 여러분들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져보시면 좋겠는데요. 해당 내용들에 대한 디테일한 레포트, 매매 타점, 산업 레포트 같은 경우는 영상 업로드와 함께 텔레그램에서 공개가 되고 있기 때문에 주식 공부를 하시는 분들 한번 이것도 참고를 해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에서는 실시간 주목하면 좋을 주식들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중장기 관점으로 최선호주들까지 모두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제 날짜를 기준으로 소개해드렸던 양자 컴퓨터 분야의 ICTK, 오늘 장중 고가 기준 약 22%까지 상승하는 모습이 보여졌습니다. 이런 종목들에 대한 브리핑 역시 유튜브보다 빠르게 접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실시간으로 매매하시는데 더욱 도움이 많이 되실 거라고 생각됩니다. 저희 텔레그램은 누구나 무료로 가능합니다. 다만 구독, 그리고 좋아요, 알림 설정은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참여 방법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댓글을 지금 확인을 하시면요, 10개 질문으로 구성되어 있는 설문조사가 진행이 되고 있는데 이 설문조사를 완료를 해주시면요, 링크가 3개가 나오게 됩니다. 여러분들 공부하실 수 있는 검색식 그리고 강의 자료들 모두 무료로 이용이 가능하십니다. 텔레그램 같은 경우도 입장을 하시면은 그냥 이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참여하시고 텔레그램 그리고 강의 자료 이런 것들 모두 혜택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모두 감사합니다. 주식당 김대호 대표였습니다.